이런 일들이 생기니까 여기 이제 강의 슬라이드에 있듯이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네. 요즘에는 SNS 가지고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문화적인 충돌이 많이 발생을 해요. 어떤 거냐면 요즘 아이들의 특징이 말하는 걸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음성 통화 자체를 굉장히 싫어해요. 네.
음.
음성 통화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음성 통화하면 전화하면 예를 들어서 저보다 인제 자기보다 연배가 높거나 아니면 자기보다 윗사람한테 전화하면 또 예의를 갖춰야 되잖아요. 그 목소리도 바꿔야 되고 이게 다 귀찮은 거예요 인제는. 네. 그냥 뭐 "반가, 반가." 찍으면 끝인데 전화를 해서 "안녕하세요. 아침 드셨어요? 오늘 날씨가 좋은데 뭐 그동안 평안하셨어요?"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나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는 뭐 자기의 감정은 지금 이렇게 뭐 충분히 뻔히 하지 않은데 이게 또 딱 바꿔 가지고 감정 조절하면서 상대방을 또 맞춰 줘야 되는 게 이런 모든 상황이 싹 다 귀찮은 거예요.
음.
그런데 인제 그 주로 전화를 하라고 강요를 하고 뭐 음성으로 수업을 하라고 강요를 하고 이러면 제가 해 보면 학생들 당장 짜증 냅니다. <laughs> 그래서 제 수업은 거의 뭐 물론 뭐 컴퓨터 수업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짜는 그런 일들이 많아서 거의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저희는. 예. 문제 내주고 문제도 다 뭐 카톡으로 해요 저는.
음.
그냥 카톡으로 단톡방에 써 놓고 예 단톡방 보고 아이들은 이제 그거 갖고 하고 그래서 말이 많지 않은 그런 수업이에요.
음. 음.
예. 그쵸. 예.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인제 수업을 하실 때 지금 선생님 듣고 계신 선생님들도 수업을 하실 때 말 중심으로 하는 거는 요즘 아이들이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음.
예. 별로 반기지 않아요. 예. 반기지 않고 또 대면도 별로 반기지 않아요. 예. 얼굴 보면서 예 뭐 그냥 대충 그 아디다스 뭐 트레이닝복에다가 그냥 대충 슬리퍼 대충 질질 끌고 다니는 게 일상의 편안함인데 또 뭐 챙겨 입고 뭐 하고 이게 다 싫은 거예요.
음.
예. 그게 지금 문화적 패턴이에요.
음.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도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옛날 같지 않아서.
음.
그런데 그걸 강요하게 되면 이제 문화적 충돌이 발생하는 거죠. 문화적 충돌은 가급적 안 만드는 게 소통에는 좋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요 뭐 요즘 시대에는 대면을 인간관계는 대면을 비롯해 블로그, 소셜 네트워크 뭐 그다음에 SNS 같은 것을 통해서 형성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개개인의 가치가 부각되어서 뭐 소비자, 독자에서 생산자, 공급자, 창작자의 위치로 탈바꿈하기로도 하는데 이런 거를 prosumer라고 한다. 이 prosumer는요. 이거는 이제 프로듀서는 생산자죠. 예, 생산자고 그다음에 consumer는 소비자잖아요. 프로듀서와 consumer를 합성시킨 말이에요, prosumer는. 그래서 지금은 그럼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그 자기가 서비스를 받기도 하지만 자기가 창작해서 만들어 가지고 거꾸로 공급할 수도 있잖아요. 생산과 소비를 동시에 하는 거죠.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에도 뭐 뒤에 좀 나오겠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갖고 있어요. 그쵸? 배터리를 갖고 있고 이 전기차가 운행이 되면 그 전기차 안에 모터도 있지만 발전기도 있기 때문에 얘가 자기가 알아서 충전을 해요, 차가 달리기 시작하면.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 보세요. 뭐냐면 그 자기가 집에 와서 주차를 해 놓으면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그 차의 배터리에다가 충전시킨 전기를 그냥 놔두면 아깝잖아요. 꽉 차 있으면 다음날 또 쓰면 또 충전되는 건데 그러면 차가 쪼끔 움직일 정도의 전기만 있고 나머지는 어디다 팔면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자동차 전기차에 있는 전기를 그대로 콘센트에 끼면 거꾸로 한전에다 팔 수 있는 시스템을 예전부터 한 7-8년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해 왔어요, 그쪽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형태도 단편적인 prosumer의 형태죠. 왜냐면 전기를 파니까. 예. 아, 전기는 배터리 안에 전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동차가 정차해 있는 상태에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휴대용 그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에 전기가 떨어지면 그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USB 단자에다 연결을 하면 보조 배터리에 충전한 전기가 스마트폰으로 넘어가잖아요. 똑같은 원리로 그거를 콘센트에다가 꼽으면 자동차에 있는 배터리하고 콘센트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 자기 차에 있는 전기가 거꾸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전은 전기를 많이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을 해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한 마디 나오는데 이렇게 만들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예요. 중국이 그래서 전기차를 늘리는데 혈안이 돼 있는 이유가 뭐냐면 쓸데없는 그 신재생 에너지 발전 시설을 많이 만들지 않고도 자동차에 있는 것 가지고도 충분히 이 전력이 나와요. 생각을 해 보세요. 지금 한국에 있는 자동차가 거의 뭐 2,000만 대 이상 된다는데 2,000만 대가 다 거대한 배터리 하나씩 달고 다녀 보세요. 이게 다 전기를 그러니까 담고 다니는 건데 엄청난 전기예요, 그러면. 그럼 <unintelligible> 네? 네. 하여튼 뭐 그 엄청난 정부인데 그러면 방향성이 국가에서 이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방향성을 잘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 중국처럼 보조 배터리, 그러니까 자동차 전기차를 구매하는 사람한테 거의 파격적인 돈을 지원을 해서 하게 되면 전기차 보급이 늘어날 거고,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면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는 것 자체가 전기를 담아서 다니는 거기 때문에 거꾸로 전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문제라 전력은 항상 그 어디다 담아두지 않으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생산할 필요도 없어요. 딱 쓸 만큼만 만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그게 인제 신재생 에너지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예요. 어디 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왜냐면 풍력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불어야 전기가 생기고, 그다음에 그 태양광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딱 낮에 12시, 1 시만 발전이 잘 돼요. 밤에 안 되고. 그러니 전기는 24 시간 쓰는 건데 그때만 전기를 왕창 만들어 내면 그거 뭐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버려야지 뭐. 필요 없으면. 그죠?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저장시켜 놓고 쓰는 게 굉장히 좋은데 저장시켜 놓고 써먹기가 제일 좋은 게 전기차예요. 배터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형태도 prosumer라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생산도 하고 팔 수도 있고. 예. prosumer에 대한 컨셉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네. 그다음에 뭐 새로운 인간관계 형성. 그래서 그 시뮬라크르 시대가 가속. 이건 말도 어려워요. 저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발음이 어려워요. 네. 시뮬라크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자기 동일성이 없는 복제물을 의미해요. 예. 그러니까 원본과 복제물이 구별되지 않는 것인데 이게 이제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이런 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주로 대학을 다닐 때 나이가 그때가 인제 93 년도에 제가 대학을 처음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보고 사람들이 X세대라고 하더라고요. 뭔 말인지는 저는 관심이 없었고 하여튼 그때는 X세대라고 했는데 그 93 학번, 94 학번, 95 학번 이 학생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당시에 인제 그러니까 블리자드라고 하는 미국 회사에서 만들어낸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엄청 인기가 많았어요. 그러니 인제 스타크래프트 안에 들어가서 인제 막 게임을 하니까 거기에 심취했고, 또 한국에 있는 NC소프트라는 회사는 그 리니지라는 게임이 또 있어요. 그런 게임을 하면서 살았던 시대, 그러니까 그 시대예요. 예. 그 세대. 그런 게임을 하면서 살았던 세대는 뭐냐면 게임 속 공간 안에서 뭐 아이템도 구매하고 그 캐릭터도 키우고 이런 게 너무 익숙한 거예요. 예. 근데 인제 이게 기술 그 당시에는 이제 고작 게임이었지만 이제는 그 기술이 쭉 발전을 해서 메타버스라는 게 나왔거든요.
메타버스는 메타라는 거는 대체한다는 뜻이에요. 대체한다는 뜻이고 verse는 인제 유니버스 즉 우주를 뜻하는데 두 말을 합성하기 위해서 유니를 뺀 거예요. 그래서 메타버스가 된 거죠, 두 말을 합성해서.
음.
근데 이거는 한술 더 떠요. 모든 공간을 다 사이버 공간상에다 넣어 놓고 거기서 자신을 대표하는 건 이제 아바타가 되는 거죠. 네. 그쵸. 그 아바타가 된 거죠. 아 예예. 그 아바타를 통해서 자기를 대표한 거예요. 음. 이게 이제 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실상에 그러니까 실제 세계의 자기 자신보다 가상 세계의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근데 이게 '앞으로 머나먼 미래다. 잘 모르겠다.' 이게 상당히 위험성이 많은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50 대 60 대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50 대 60 대는 100 세 시대의 딱 절반이잖아요. 앞으로 한 40 년 이상을 다 경제 활동을 하고 살아가셔야 되는 분들인데
음.
음.
그러면 생산 활동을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뭔가 소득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쪽 세대를 이해를 못하고서는 뭔가 팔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렇죠. 확실하게 예 그쪽 세대를 이해해 나가는 게 중요해요. 이해를 해야 물건도 팔고 아니면 월급도 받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내가 뭐 왕년에 요즘에 어떤 일이 많냐면요. 요즘에 이제 그 조그마한 회사에 가 보면 큰 회사는 뭐 옛날부터 그랬으니까 뭐 저건데 작은 회사들 그러니까 뭐 직원 수 한 50 명, 100 명 정도 되는 그런 규모의 소규모 기업들인 경우에는 이제 50 대 중반이나 60대 초반에 대기업에서 근무하시다가 이제 내려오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retire하고 좀 급여를 줄이고 인제 작은 기업에 들어가서 인제 근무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잘 적응을 못 하세요. 왜 못 하냐면 "내가 왕년에 말이야."
아.
뭐 이런 게 많아요. 근데 내가 왕년에는 너무 많아진 거예요.
음.
옛날에는 내가 왕년에가 몇 명 없었어요. 근데 요즘은 뭐 왕년에 뭐 안 잘 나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네. 왕년에 뭐 내가 어디 무슨 뭐 국회의원이었고 어디 시의원이었고 아 내가 잘 나갈 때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건 본인 생각인 거고 그분한테 급여를 줄 사람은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음.
네. 아무 의미 없어요.
음.
그 뭐 20년 전에 뭐 국회의원 한 게 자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현실이 중요한 건데.
음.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항상 그 소외감 느끼고 고뇌하고 자꾸 이탈되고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이게 자꾸 그 반대 세대로 가야 되는데 자기보다 아래 세대하고 통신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 세대에서 머물러서 그런 거예요. 네. 머물러서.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바꾸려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교육이에요. 교육을 받으셔야 '아 이렇구나.'라는 판단을 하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면 당연히 행동이 바뀌게 돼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죠.
음. 음.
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저도.